충청북도가 불모지라고 할 수 있는 비메모리 반도체 산업 선점에 나섰습니다. 충청북도의 반도체 융복합 산업타운 조성 계획을 구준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앞세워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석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 분야의 또 다른 한 축인 비메모리 시장에서의 비중은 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전 세계 비메모리 시장이 메모리보다 세 배 이상 크고 향후 성장성까지 감안하면 결코 놓칠 수 없는 시장입니다.
인공지능이라든지 그 사 차 산업혁명 관련된 어, 모든 분야의 응용에 다 쓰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그 비메모리 산업은 어, 무궁무진하게 응용 분야도 많고.
충청북도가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전국 최초로 반도체 융복합산업타운 조성에 나섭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충북 혁신도시 반경 이십 킬로미터 지역에 십사 점 사 제곱킬로미터 규모로 반도체 융복합산업타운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연구개발과 생산, 전문인력 양성, 소재와 장비기업 육성 등 비메모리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합니다. 현재 충북은 백이십여 개 비메모리 기업이 운영 중으로 경기도를 제외하고 가장 우수한 반도체 기반을 갖추고 있습니다. 때마침 정부가 비메모리 육성에 일조 오천억 원의 예산을 투자할 계획이어서 국비 확보에도 유리할 전망입니다.
발빠르게 대응을 해서 그 국비 예산도 많이 확보하고 그 다음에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 있어서는 전국에서 최초로 그 다음에 제일 크게 그 반도체 융복합 타운을 구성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십억 원의 사업비를 추가 경정 예산에 편성하는 한편 칠월까지 관련 연구 용역을 진행해 구체적인 입지와 기업 유치 전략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CJB NEWS 구준회입니다.